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애틀 근교에 있는 호숫가로 관광을 나왔습니다. 아마 여기가 유니언 호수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예, 굉장히 넓은 호수입니다. 오늘도 보니까 많은 주민들이 이렇게 호숫가에 나와서 여름에 무더위를 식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호수가 깊은 데도 있고 얕은 데도 있으니까 저렇게 줄을 쳐가지고 깊은 데 어린이들이 못 들어가게 만들고, 이렇게 해변가에 텐트 치고 돗자리 깔고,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이렇게 돗자리 깔고 즐기고 있습니다. 너무 안전한 곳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조금 위험한 데는 저기 라인 있잖아요. 저 라인에서 저쪽에 판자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데까지 아이들이 거기까지 이렇게 수영을 해서 가는데, 거기는 약간 깊은 것 같고, 예, 그러나 뭐 사람이 뭐 빠져 죽고 뭐 이럴 정도는 아니고 조금 깊을 정도이고, 예, 비교적 안전하고, 또 주위에 보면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전할 수밖에 없죠. 예. 예, 한국에도 이런 호숫가가 있으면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여긴 주민들이 늘, 예, 와서 그런지 뭐 얼마 많지는 않습니다. 그저 소박한 정도, 예, 그저 적당한 정도, 이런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거 옆에는, 예, 화장실도 바로 바짝 붙어 있어 가지고 급하면 얼마든지 와서, 예, 볼일을 보고 손도 씻고 샤워도 하고, 이런 시설들이 완벽할 정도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호숫가를 끼고, 예, 아주 많은 사람들이, 예, 이 주택지를 마련해 가지고 호숫가가 이렇게 뱅 돌아 가지고, 예, 주택가가 계속 되어 있는데, 여기는 뭐 전망이 너무 좋으니까 이 호숫가 옆에 있는 집들의 가격은 상당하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여기에 비해서는 물론 LA가 집값이 훨씬 비싸거든요. 그런데 여기 나름대로 집값이 조금 비싼 데가 있고 집값이 싼 데가 있는데 이 호숫가 주변이 오히려 주택 가격이 싸다 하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뭐 공기 좋고 이 태양의 광선이 오늘은 조금 더운 날이에요. 아주 찌는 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그늘막을 만들지 아니하면은, 모자 같은 걸 쓰지 아니하면은 햇빛에 쉽게 돌아다니기는 쉽지 않은, 예, 그런 날입니다. 하여간 저는 이렇게 요 근처에 살고 있는 지인의 집을 방문했다가 함께 여기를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하루 정도 올 예정이 아니고 여기가 워낙 넓으니까 동쪽, 서쪽, 남쪽, 북쪽, 예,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펼쳐진 면적이거든요. 거기를 전부 돌아다니면서 구경을 해볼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예. 제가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조금 위로 올라왔습니다. 예, 저쪽에 보니까 뭐가 톡 튀어나온 데가 있는데 난간이 있는데 거기를 좀 가보려고 합니다. 저 밑에서 찍고 있어. 저 밑에서 찍고 있어. 요 밑에. 일로 이렇게 내려가면 돼. 일로 이렇게 내려가면 돼. 뭐 여기는 물이 아주 맑아요. 예, 뭐 흙탕물이라든가 이런 물이 아니에요. 워낙 물이 맑고 깨끗합니다. 예, 뭐 이렇게 생활용수 같은 것이 흘러나와서 더럽혔다. 아니면은 뭐 돼지 움막 같은 데서 이렇게 변들이 같이 흘러나왔다. 이런 게 전혀 없고 완벽할 정도로 깨끗한 물들입니다. 보니까. 예.
이제 시애틀은 우리나라로 보면은 아마
우리는 아까 절로 오지 않았어? 저쪽으로 이렇게?
우리는 아까 절로 오지 않았어? 저쪽으로 이렇게? 백두산 이상 될 겁니다. 위도가 말이죠. 그래서 나무들을 이렇게 보면은 우리나라 중부 이남에 있는 나무들도 아니에요.
물놀이를 저기서 한 거였어. 너무 좋다. 왜냐면 바닷가가 아니어가지고. 너무 예뻐. 근데 여기도 바닷가 비치야.
저기 오리들이 아주 예쁘게 노닐고 있죠.
바다야? 바다야. 바다 비치야. 오리 봐, 오리 좀 찍어봐, 여기 오리. 오리 찍어봐, 오리. 여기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해변에 와서 밥 먹는 거야.
쟤들이 사람이 오면 뭐 주는 걸 아나 봐.
쟤들이 사람이 오면 뭐 주는 걸 아나 봐. 주민들 중에
새끼가 있네, 새끼.
새끼가 있네, 새끼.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밑에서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 보는 겁니다. 이 정도면 천국이죠. 이게 한국에 보면 바닷가에 구조대.
모든 사람들이 정말 행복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행복한 가정이죠. 이 정도는. 조금 있다가 이 다리 꼭대기로 해서 저까지 한번 가고 보고 싶어요. 애기들을 데리고 유모차를 끌고 산책을 나오는 사람들도 있고, 제가 마음 같아서는 여기서 수영 팬티 입고 물속으로 들어가고 싶을 정도였습니다.